안녕하세요. 머니시크릿입니다. 국민의힘 차기 당권 주자들에 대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. 김문수, 한동훈 두 사람 모두 출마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겁니다. 정치권이 들썩이고 있습니다. 일부 김문수에 대한 강한 불신. 김종인 전 위원장은 구일 에스비에스 라디오에 출연해 김문수 전 경기지사의 당권 도전설에 대해 국민의힘 미래를 위해선 출마하지 않는 게 현명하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과거 대선 후보 경선 당시 김문수 전 지사가 했던 한덕수와 단일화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 신빙성을 부여할 수 없다고 직격했습니다. 결국 김문수 전 지사의 말을 믿을 수 없으며 그런 인물이 당 대표가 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는 경고입니다. 이 부 한동훈에게는 시기상조론. 한동훈 전 장관에 대해서도 김종인 전 위원장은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. 지금 전당대회에 나와서 대표가 돼도 그게 본인 미래에 좋은 작용을 하지 않을 것, 즉 아직은 타이밍이 아니라는 겁니다. 정계 입문한 지 오래되지 않은 한동훈 전 장관이 지금 당권을 잡는 건 정치적 리스크가 크다는 판단입니다. 차라리 기회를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유리하다는 분석이죠. 삼 부 조기 전당대회도 회의적. 그는 최근 당내에서 제기되는 구월 초 전당대회 개최 주장에 대해서도 정말로 당에 도움이 될까? 어, 라며 신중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. 김종인 전 위원장은 이천이십 년 총선 참패 이후 비대위 체제를 통해 당을 재정비한 자신의 경험을 언급하며 무엇이 잘못됐는지 먼저 성찰하고 그 다음에 체제를 바꾸는 게 순서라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처럼 급박하게 전당대회를 치르다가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. 사 부 요약과 전망. 김종인 전 위원장의 이 발언은 사실상 당권 레이스에 제동을 건 셈입니다. 김문수와 한동훈 모두에게 출마 자제를 권하며 정치적 조언을 던진 겁니다. 여당의 혼란한 당권 경쟁 속에서 이러한 원로 정치인의 목소리가 앞으로 어떤 파장을 낳을지 주목됩니다.